안녕하세요 여러분, 게임몬스터의 김덕후입니다. 오늘의 할 컨텐츠는 블레이즈 막대기와 엔더진주를 지옥에서 모으고 엔더눈을 만드는 과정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저희 게임몬스터님과 많이 싸울 예정이고요. 어쨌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가실까요? 왜 때리세요? 죽으실래요? 일로 오세요. 네. 오호호호. 게임몬스터님 어디 계세요? 저 지옥 갈게요. 뚜뚜뚜뚜. 아빠? 아빠 영상 찍고 있어요. 알겠어요. 자, 소탕열차 출발합니다. 김덕후님, 제 말 들리. 아, 게임몬스터님? 저 보이시나요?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냥 한번 말해봤어요.
아, 김덕훈님, 하늘 보실래요? 드릴 게 있어요. 우리한테 꼭 필요한 무기예요. 자, 여기. 여기 보이잖아요. 여기! 안 보여? 삼지창 안 보여요? 여기. 쓰세요. 여기 계세요? 어디? 예? 아, 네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무슨? 제가 더 안 좋아요. 덕후님. 몬스터님보다. 덕후님? 근데 우리 원래 지옥 가려는 거 아니었나요? 아, 그렇구나. 언제 가는 거죠? 네, 갈게요. 예? 뭐라고요? 찾아야 된다고요? 찾으신 경험이 있으신가요? 아직까지 없다고요? 당신 해고야. 편집자님 해고. 해고하라. 어디 가셨죠? TP 할게요. 부님? 지금 막 이상한 데 있는 거 아니죠? 예? 막 저 떨어뜨리려는 막 악독한 계획 있는 거 아니죠?
오, 빠뜨리고 해야죠. 뭐 하는 거예요? 예? 아, 빠뜨리. 아, 미안해. 내려. 내려, 내려, 내려. 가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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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져, 가져. 아, 아, 가두고 죽었습니다. 저는 의미 있는 희생을 했어요. 아시겠나요? 깨야. 오케이. 20개 왔다. 자, 예? 어, 잠깐만요. 좋은 방법이 있어요. 어디 있어, 지금? TP 할게요. 잠깐만요. 용암 말고 더 좋은 방법이 죽었네. 그러면 얘네도 죽입시다. 누가 힘을 봐라! 안 따가. 아, 형아 죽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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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난 죽는 게 나아요. 야, 그냥 찾아야 돼. 아, 그냥 찾아야 돼. 그냥 찾아야 됩니다. 하지만 전 더 편하게 찾을 거예요. 뭔지 아시나요? 저 스트라이커를 살 겁니다. 오케이. 나 형한테 편하게 오고 싶을 것 같은데. 형! 내가 편하게 오게 해줄게. 잠깐 멈춰봐. 어? 잠깐만 내려봐. 어.
그러네. 그럼 안장. 형아.
그냥
안녕, 타야지. 형 타야지. 안 타? 야, 아니, 뭐하는? TP해. TP해라고. 이거 빨리 먹어. 먹어. 먹었어? 안장 봐봐, 주머니에. 오케이. 안장. 그거 꺼내봐. 잠깐만. 내가 끈 가져올게. 아니, 끈이 아니고 끈. 끈. 자. 괜찮아. 일단 가보자. 내려. 내려요. 일단 스트라이크도 다시 사죠. 뭐가 있는 거야? 잠깐만. 관전 모드. 바스티온의 형태를 하고 있네요. 아, 뭐 좋은 거 없는데. 아. 윤기님? 저기요? 이리 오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죽겠다. 어. 내가 관전 모드로 찾아보겠습니다. 요새를. 요새 발견, 요새 발견! 예? 알겠네.
아, 요새 잡고 있어요. 일단 TP 하세요. 야, 여기 있을 테니까 TP 하세요. 있으세요.
네, 이 정도면 우리 많이 찍은 것 같지 않을까?
어, 아니요. 아직 30분밖에 안 찍었어요. 오늘 1시간 찍을 거예요. 요새가 어딨지? 모르겠다. 블레이즈를 그냥 소환할까요? 왜요? 그런가? 저 근데 너무 힘든데요? 아, 그럼 혼자 찾아보세요. 기다릴게요. 어땐 그래도 this 달콤해. 네. 네? 네. 그쵸? 안 돼! 나 따라오세요. 저 따라와요. 우리는 떠날 거예요. 네. 괜찮아요. 방법이 있으니까 빨리 와요. 도끼를 받아쳐버리게. 오케이. 네, 쏘세요. 오케이. 우와. 너무 됐지? 아. 디젠 럼블이대. 지금이야. <laughs> 방법이 있어요. 어디 계세요? 야, 잘 보세요. 아, 뭐 하는 건데요? 뭐 하냐고? 아니요, 빨리 오세요. 아니요. 아, 아까 잠깐 마지막으로 한번 와봐요. 방법이 있어요. 정말로! 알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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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다. 뭐하지, 근데?
여기 있잖아! 아, 그러면, 야. 근데, 도꾸님, 원사님, 불에 탈 수도 있, 나무라면 불에 탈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, 돌로 합시다. 돌게요. 네. 아니요? 네? 뭐라고요? 아, 아니요. 네, 알겠습니다. 설대 절단기 어떻게 만들지만 볼게요. 어떻게 만들어? 네. 뭐요? 그럼 제가 드릴게. 어디 있어? 도끼 드릴게요. 어디 있어요? 예? 아, 어, 어, 어. 잠깐, 내가 네더라이트 옷인데 너네들한테 질 것 같냐? 하! 빠세야, 빠세, 빠세! 하! 하! 자, 여기. 도끼. 누웠어? 뭐. 아, 피가 없다. 야, 확대 절단기. 확대 절단기 안 받아? 야. 네. 네. 서로 드릴게. 근데 우리 집 얼마나 크게 만들 거예요? 아.
제가, 형, 예, 예, 주민을, 예? 주민이 농사를 지어준대요. 주민을 한 마리 우리 집으로 데려와. 그리고 농장에서 일하게 하면 된대.
근데 그거는 우리한테 수입이 안 되는데.
아, 어? 아니, 그건 에메랄드로 사면 돼. 그러니까 주민의 집을 만들어주자. 에메랄드로.
아,
아, 주민 집은 간단하게 지을 거예요.
근데
괜찮아. 방법이 있어.
그래서
네.
주민이
아니요. 너무 적게 했어, 오늘. 안 돼. 오늘, 안 했다고요.
근데
아니요.
네.
아니.